자, 가보겠습니다. 홍명보 칠 카 도전 피파 온라인 쓰리 맛깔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돈 돼.
그럼 받아요?
아니, 일단 홍명보 가격을 봐야지. 너 어리버리 존나까지.
육십삼이요?
육상 가야지 뭐. 음, 야, 야, 육상, 육상 가야지. 한번, 한번 찢어보자. 어? 자, 김병정이 판다고요? 김병정님 옮긴 건데요? 아, 또 어리버리 존나 까, 진짜로. 어? 그러니까 뭘 알지도 못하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든 그냥 깔라고. 김병진도 옮긴 겁니다, 다시. 아우, 적당히 좀 하자, 여러분들. 하여튼 물타기 씹어진다니까. 예? 본캐로 옮긴 거잖아. 제발 좀 그만 좀 하자, 진짜. 아우. 어, 어머니 아니야?
네.
어떻게?
이거 끝나, 이거 강화하고 전화 받고 올게.
야, 너, 조, 너 좆되는 거 아니야? 야, 야, 너 어머니한테 그냥, 어? 감스 형이랑 있다 그래. 어? 너 안 좋게 보시려나, 그럼?
아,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이따가 전화. 이따 제가.
아, 씨. 야, 마빠가 너 오늘 강화 다 터뜨렸다는데?
오늘 강화 잘 안 돼요.
진짜로?
네.
야, 그럼 어떡해?
칠사 노간포 금카 하나 붙였어요.
칠사 노광포, 뭐 어떤 거?
케디라요, 케디라.
캐디라 십오 시즌?
십사 더블.
십사 더블유씨?
십억이요, 십억.
오.
근데 다 금카였어요.
다 금카에서. 금카는 안 돼. 금, 야, 야, 우리.
예, 예.
자, 여러분들 오늘 외야 갈지, 레이카르트 갈지 어떻게 할까요? 자, 열여덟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뭐, 어, 진짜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레이카르트 가라고 하면 레이카르트 가고, 외야 가라고 하면 외야 가겠습니다. 진짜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둘 다 사카가 없어서 삼삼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
삼삼이 터진다면, 어, 바로 빡종을 하겠죠. 예. 예, 아, 미치겠습니다. 바로 가?
예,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삼백억 가보자.
와. 세 명.
이야. 자, 형이 연기 한번 해줄게. 뒤 돌아봐. 니가 돌아봐. 형이 연기 한번 해볼게. 삼, 이, 일, 조져. 와! 미친 새끼, 와! 와, 능력치 오십팔!
다르네요.
아.
너무, 너무 연기 못하는데요?
어?
<laughs> 너무 티나는데요?
연기 못한다고. 야, 니가, 니가 연기해봐. 자, 하나, 다시, 다시.
그 제가 이따 외야 터질 때 할게요.
아니, 왜야 터진다 하면 안 되고. 아, 씨. 마이장님 어떻게 스케줄 하나 주십니까? 요새 현질 많이 하시던데? 예? 야, 이거 망했다.
아,
아, 야, 이걸로 트레이드나 하자.
네.
마지막에. 응? 야, 시원하게 트레이드나 하자.
키퍼, 키퍼예요, 키퍼.
어? 키퍼야. 야, 바, 바꿔서 트레이드하고 끝내자. 어? 아, 저, 마이장님 팀 존나 좋아졌던데? 예? 마이장님 한 번만 가보면 안 됩니까? 예? 말씀이 없으시네. 게임하고 있나? 저, 마이장님?
뭐야. 아,
아니, 그, 그냥, 그냥 하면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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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이장님? 마이장아? 야, 마이장아.
접수가 없어요.
야, 마이장.
아,
아, 마티 외는 뭐야, 이 새끼. 아, 내가 하한가에 드려. 자, 이, 이 계정도 이제 들, 들어올 리 없겠다. 마이장 팀 지금 정재영 선수가 쓰고 있다고요? 그래요? 갈아탔네, 씨. 갈아탔어. 아우, 씨. 아, 망했네, 씨. 야, 마이장 계속 해킹, 알았어?
아이디명 알고 있어요.
어, 아니, 아, 알아?
네.
야, 월배, 로베, 그니까 방출해. 알았어?
네.
오케이, 오케이. 저 복구 가능하니까. 아, 씨. 이건 또 뭐야? 아, 자, 일단, 아, 아이디 하나 조져놨고요.